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어, 스가랴서는 이 패배의 기억이 아직 채 사라지지 않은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무너졌던 성전, 성전의 기초가 겨우 다시 놓였지만 주변 민족들의 방해는 여전했고 가뭄과 흉년이 일상을 잠식했습니다. 어제의 포로가 오늘의 귀환민이 되었다고 해서 내일의 소망이 자동적으로 생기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너무 현실적이었고 하나님께서 정말 함께 하시는지 체감되지 않는 날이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렇게 소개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오늘 본문을 쭉 보시면 가장 많은 단어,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바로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오늘 제가 읽었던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한번 동그라미 쳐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가 총 열 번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만군은 단지 지상의 군대만을 의미하진 않습니다. 하늘의 군대와 전 우주적 병력을 포함합니다. 곧 만군의 여호와는 하나님의 모든 군대의 총지휘관이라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호칭이 스가랴서에서 전쟁을 다시 시작하자라는 신호로 쓰인 것이 아니라 샬롬을 만드시는 총지휘관이 돌아오셨다라는 선언으로 쓰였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찾아보니까요, 이 만군의 여호와는 구약에서만 나오는 하나님의 호칭인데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곳이 어딜까요? 성경 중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가장 많이 나오는 것 어디라고 생각하십니까? 스가랴. 교회 많이 다니시니까 이런 질문하면 당연히 여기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땡입니다. 땡. 제일 많이 나오는 것은 어디냐? 예레미야서에서 가장 많이 나옵니다. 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부르는 이 이름은 예레미야서와 이사야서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고 세 번째 많이 등장하는 것이 바로 스가랴서입니다. 근데 생각해 보시면 어, 이 예레미야서와 이사야서는 포로시대 이전에 쓰였, 쓰였던 책입니다. 포로시전, 포로시대 이전에 만군의 여호와라고 선포했을 때는 그 임박한 바벨론의 침공 앞에서 담대함을 주는 이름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시구나, 우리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힘을 주는 호칭이었겠죠. 근데 포로 이후에 귀환한 공동체에게 이 이름은 다른 의미가 있죠. 이미 이스라엘 군대는 바벨론에 의해서 패배했습니다. 그들은 칠십 년간의 포로 생활을 마쳤고 예루살렘 성벽과 성전은 불타게 되었고 수치와 눈물이 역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군의 여호와라고 호칭은 과거의 영광을 추억하게 만드는 공허한 구호처럼 들릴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이름을 과거 회상용으로 사용하지 않으시죠. 지금 여기에 무너진 일상을 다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만군의 여호와라고 칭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이 지금 이 시점에서 스가랴서에서 만군의 여호와가 이렇게 많이 등장하는 것일까요? 성전 재건이 지지부진하고 공동체는 작고 보잘것없으며 외부의 반대는 거세고 먹고 사는 문제는 팍팍합니다. 바로 이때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필요합니다. 실패가 신앙이 되지 않고 좌절이 정체성이 되지 않으며 현실이 하나님을 규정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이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입니다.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이 있죠. 실패와 상실의 기억이 우리의 표정을 굳게 만들진 않았습니까? 이 새벽에 나오신 분들 중에서 새벽에 은혜의 자리에 나와 있지만 어제의 실패와 아픔이 여러분의 표정을 어둡게 만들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은 지금 자신의 모습이 너무 초라해 보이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라는 체념이 자리 잡고 있진 않습니까? 다행입니다. 스가랴서에 나와 있는 그들도 여러분과 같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래서 우리에게도 만군의 여호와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삶에 샬롬으로 임재하시는 만군의 여호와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좀 볼까요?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라는 엄중한 도입으로 시작합니다. 이 패배의 상흔이 짙은 귀한 공동체에게 하나님은 자신을 만군의 여호와라 칭하십니다. 그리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울린 직후에 들린 첫 명령은 모든 군대의 하나님이니까 진군하라, 바벨론을 물리치자 라는 이런 목소리가 들려야 될 것 같지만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전장의 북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발소리가 들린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먼저 움직이십니다. 그러므로 회복의 출발점은 우리의 분투가 아니라 하나님의 돌아오심인 줄 믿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질투는 언약적 열정을 가리킵니다. 포로 이전에는 이 질투가 하나님의 심판을 촉발했습니다. 그런데 포로 이후에 지금 같은 단어가 정반대의 방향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질투는 언약을 깨트린 이스라엘 백성을 미워하셔서 내치시는 질투가 아니라 언약을 붙드시는 그 사랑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끌어안으시는 질투입니다. 나의 백성이 이방 가운데 능욕당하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발걸음을 시온으로 돌려놓고 있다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돌아오는, 돌아옴은 그냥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라고 하는 감정적인 위로가 아니라 주소의 이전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방문객으로 예루살렘에 방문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예루살렘에 자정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호칭이 바뀌게 되죠. 어떻게 바뀝니까? 삼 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성경에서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신분이 바뀌었음을 이야기합니다. 포로 시대 이전의 예루살렘은 거짓과 피 흘림으로 더럽혀진 도시였지만 하나님이 다시 거하실 때 그 도시는 진리의 도시가 됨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패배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싸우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겁니다. 내가 돌아온다. 그리고 내가 너와 함께 거하겠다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싸움을 다시 재개하시는 것이 아니라 임재를 재개하십니다. 왜일까요? 진짜 문제는 상황과 환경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가랴서에서 회복은 이 팔 장에서 시작되는데 행정적인 개혁이나 군사 동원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성전 재건과 함께 시작되는 하나님의 임재의 기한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해 본다면 우리 상황과 환경 가운데 수많은 문제가 난제해 있다고 할 때에 우리는 눈앞에 있는 그 문제 해결에 급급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시온에 돌아와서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라고 선언하신 다음에 예루살렘 길거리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을 보시면 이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 선포된 후에 다음에 풍경이 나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니까 모든 군대의 하나님 하면은 뭐 군대를 사열하고 무기를 가시할 것 같지만 노인과 아이가 함께 있는 거리의 모습을 오늘 성경의 카메라가 비추어주고 있다는 것이죠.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먼저 노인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어떻게 묘사됩니까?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팡이는 장수의 표시입니다. 당시에 전쟁과 기근과 역병이, 역병이 짧은 생애를 강요하고 있었는데 손에 지팡이를 쥐고 거리에 앉아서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것은 도시의 공포가 사라지고 일상이 회복되었음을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이어지는 장면에서 오늘 성경의 카메라는 아이들이 뛰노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 절 말씀에 보시, 보실까요? 그 성읍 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과거 예루살렘의 거리는 거짓과 피 흘림과 울부짖음이 가득했지만 이제 같은 장소가 안정과 신뢰의 무대가 됨을 보여줍니다. 포로 이전에 제약이 만들어내었던 거리의 비명은 사라지고 포로 이후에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된 도시에는 모든 세대의 웃음이 메아리 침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사 절과 오 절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만군의 여호와가 승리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적군을 물리치셨다, 어떤 적군을 패배하게 하셨다라는 소식보다 약자의 안전이라는 풍경에서 확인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힘으로 누구를 물리쳤다라고 하는 이 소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그 거리 가운데 노인과 아이가 기쁨의 웃음을 짓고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승리의 상징임을 보여준다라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면 우리 중에 가장 약한 자들이 웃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 육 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다시 말씀하시죠. 육 절 말씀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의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저는 이 말씀 준비하고 말씀 묵상하면서 이 말씀이 가장 마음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러실 것 같습니다. 이 패배의 기억을 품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시선을 교정하는 질문을 던지시고 계십니다. 너희 눈에는 놀라운 일, 너희 눈에는 불가능한 일로 보이겠지만 내게는 그것이 결코 어렵거나 불가능한 일이 아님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인간의 시선에는 기적으로 보이는 것들도 하나님의 시선에는 자연스러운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복을 경험한 주체를 그날의 남은 백성이라고 부르시는데요. 이들의 눈에는 성전의 기초가 다시 놓였어도 초라해 보이고 곡식과 포도주가 다시 나무 열매를 맺는다고 해도 현실의 가뭄이 더 커 보였습니다. 남은 자의 눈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아직도 꿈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로 그 남은 자의 눈앞에서 이렇게 물으시죠. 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이 말씀을 한번 곱씹고 곱씹어 보십시오. 우리에게는 불가능해 보이는 그 기도의 제목도 하나님의 눈에는 절대 불가능한 것이 아닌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려워 보이는 그 문제도 하나님에게는 전혀 기이하지 않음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의 시선을 바꾸라는 하나님의 도전입니다. 신앙은 현실을 부정하는 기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현실을 다시 읽는 훈련입니다. 그러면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붙들 고백은 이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우리 눈에는 기이해도 하나님께는 당연합니다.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우리 눈에는 기이해도 하나님께는 당연합니다. 이 말씀이 믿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은 회복의 범위를 밝히죠. 칠 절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보라 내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주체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이라는 이 표현은 동과 서, 즉 사방 끝까지 하나님의 소집이 미친다는 뜻입니다. 패전으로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만군의 여호와가 다시 부르고 계시죠. 하나님은 그들을 임재의 중심인 예루살렘으로 귀향시키기 위해서 부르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칠 절 후반절과 팔 절 전반절을 보시면 내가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 나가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서 데려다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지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팔 절에 보시면 거주하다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삼 절에 나왔던 하나님의 거하심이라는 단어와 맞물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땅에 거하시니 이스라엘 백성도 그 땅에 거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으로부터 귀환하는 것의 그 목적을 이스라엘 백성의 영토 회복으로만 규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팔 절 후반절의 말씀 때문이죠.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라는 것이죠. 다시 그 땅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덧붙은 수식어가 중요하죠. 바로 진리와 공의입니다. 포로 이전에 예루살렘은 거짓과 불의 때문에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포로 이후에 예루살렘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 때문에 진리와 공의로 다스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회복의 주체가 하나님이심을 확인하신 다음에 인간 쪽에 응답을 요구하시죠. 우리 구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아멘. 여기서 손을 견고히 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너희의 손을 더 강하게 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낙심했기 때문에 늘어진 손을 다시 쥐고 연장을 들고 성전을 다시 짓는 결단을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은 두 개의 시간, 두 개의 시간을 포개어서 들려줍니다. 하나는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 즉 과거의 말씀이죠. 그리고 그 말씀을 이날에 듣는 너희, 즉 과거와 현재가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과거는 기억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 즉 기준이고 오늘은 그 기준을 실행하는 현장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손을 견고히 하라고 한 하나님의 명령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오늘 너의 자리에서 맡겨진 일을 감당하라고 하는 뜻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재앙과 현재의 반전을 또렷하게 대비시키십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귀한 공동체가 겪었던 현실은 단지 경기 침체가 아니었음을 보여줍니다. 일한 만큼 돌아오지 않는 수고가 있었고요. 출입 자체가 위협이 되는 사회였으며 인간관계의 전면적인 파괴가 있었음을 성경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이슬을 거두고 땅은 산물을 멈추고 사람은 서로를 소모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십일 절에 보시면 이 모든 것이 뒤집히게 됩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즉. 아멘. 여기서 이제는 이것은 언약적 전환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제는 심판의 모드에서 은혜의 모드로, 결핍의 모드에서 평강의 모드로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스위치를 바꾸셨음을 보여주는 표현이 이제는입니다. 이 남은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새 기준은 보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이죠. 회개하고 성전의 기초를 다시 놓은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들의 행위를 원인으로 삼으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긍휼을 원인 삼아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을 베푸신다라는 것이죠. 이 십이 절 말씀은 그 반전을 세 겹으로 풀어줍니다. 첫 번째는 이 평강의 씨앗이라고 하는 샬롬의 원리가 씨로 주어짐을 이야기하고 있고요. 둘째는 이 포도나무와 땅과 하늘의 삼중화음을 통하여서 언약적 축복이 재가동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고 하는 표현은 이 모든 반전의 주체는 하나님이시고 목적은 남은 자가 샬롬을 일상으로 누리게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즉 만군의 여호와께서 임재하심을 통해서 언약을 다시 하시고 그 통치가 하늘과 땅과 사람의 정렬로 바뀌게 될 때에 도시에는 평화가 현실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잘 보시면 단지 예루살렘의 환경을 개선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진정한 샬롬이 임하였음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회복의 정체성과 방향을 오늘 가장 마지막 말씀인 십삼 절 말씀에서 이렇게 못 박으십니다. 이 십삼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아멘. 이 포로 전후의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은 저주라고 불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제 그들을 다시 복의 이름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정체성의 회복이죠. 이제는 저주받은 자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들이었는데 이제는 복, 하나님의 임재가 흘러넘치는 자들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전환의 원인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목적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라고 하는 은혜의 종착지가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 사명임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너희가 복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자체가 복이 되게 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명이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말씀이죠. 창세기 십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했던 그 약속이 오늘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다시금 들려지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만군의 여호와로서 예루살렘 가운데 임하셔서 그들 가운데 싸우러 가자, 전쟁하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곳 가운데 거하겠다라고 말씀하면서, 말씀하시면서 진정한 평화가 무엇인지, 진정한 샬롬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좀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가랴서 팔 장은 이 패배의 뒤안길에서 드리는 하나님의 자기 소개입니다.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로 오셔서 싸움을 재개하자고 하시지 않고 예루살렘에 돌아오셔서 그곳 가운데 거하시고 샬롬의 길거리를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그곳에서는 노인이 지팡이를 잡고 편안히 웃고요, 아이가 뛰놀다, 뛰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는 기이해도 그분께는 당연한 회복이 시작되고요, 흩어진 자를 모아서 언약을 다시 하시고 그 약속을 손의 순종으로 바꾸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마침내 저주에서 복으로 이스라엘의 백성의 정체성과 사명을 바꾸어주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얻은 교훈을 세 가지로 좀 정리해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따라해 주시죠. 첫째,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합시다. 네, 만군의 여호와의 첫 명령은 진군이 아니라 귀환이시죠. 하나님께서는 문제 가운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회복의 출발점은 하나님의 돌아오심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눈으로 시선을 교정합시다. 식사 안 하셨어요? 좀 더 크게 하겠습니다. 다시 할게요. 믿음의 눈으로 시선을 교정합시다. 아, 믿음은 하나님께 모든 것이 당연함을 우리의 기준으로 삼는 것입니다. 내가 기준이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 당연함이 우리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눈에는 기이해도 하나님께는 당연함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손을 견고히 합시다. 늘어진 손을 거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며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주어진 일 가운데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의 손을 강하게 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요, 복을 받는 사람으로 끝내지 않으시고 복이 되는 사람으로 다시 부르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손을 견고히 함으로 이 땅에서, 이 부산 땅 가운데 샬롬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믿음의 눈으로 시선을 교정하고 손을 견고히 함으로 이 땅에 샬롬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의 이름 한번 찾고 힘차게 기도하겠습니다.